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야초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댓글을 시완님께서 자신도 자연인 생활을 하고 싶은데 거기에 관련된 정보를 좀 많이 올려줬으면 하는 댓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차 한잔 하면서 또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자연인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자연인 방송을 볼 때 그 자연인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, 공통된 말이 있어요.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? 제가 볼 때 한결같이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지금 너무 행복하다는 거죠. 지금 내가 이렇게 산속에 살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좀 더 일찍이 이 산에 들어오지 못한 것이 좀 후회스럽다. 이렇게 이야기를 대부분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자연인 생활이 특히 그 남자들의 로망인 것 같아요. 전부 다 이 자연인 생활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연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잠깐 영상을 좀 올리겠습니다. 먼저 이 입지 조건을 봐야 되는데요. 입지 조건은 보통 보면은 이 임야 같은 경우에 이 좁은 평수의 땅들이 잘 나오지 않아요. 보통 보면은 몇 정보씩 이렇게 나오죠. 몇천 평 이상 몇만 평 이렇게 나오는데 그 땅을 구입을 하고자 하면은 거기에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산에서 이렇게 자연인 생활을 하시고자 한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돈을 들여서 꼭 넓은 이렇게 땅을 목돈을 들여서 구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. 예전과 달라서 이 산에는 산 주인이 있어도 생전 잘 와보지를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생활하는 곳 한 100평 정도만 있으면 산에서 생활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
뭐 주인이 따로 있습니까? 제가 누리고 제가 거기서 매일 즐긴다면 그것이 주인이죠. 그래서 꼭 넓은 땅을 구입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. 그리고 꼭 대지가 아니어도 돼요. 꼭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. 제가 있는 곳은 우리가 허가를 안 받고 이렇게 주민센터에 신고만 해도 되는 평수가 22방미터예요. 22방미터. 그 뭐냐면 컨테이너 크기가 보통 보면 36짜리는 18 입방미터잖아요. 지금 제가 있는 방이 그게 20 입방미터입니다. 20m 세제곱이죠. 그 정도로 하면은 굳이 뭐 임야라도 이렇게 산막으로 해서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. 보통 제가 처음에 이제 여기서 주민센터에 신고를 하러 갔거든요. 가니까 뭐 길이, 거기 집에 가는데 길이 있어요 이러니까, 길 없는데요 하니까, 수도물 나와요 하니까, 수도물 안 나오는데요 하니까, 아유 그러면은 우리 면에는 그렇게 뭐 따로 뭐 신고하는 사람도 없어요. 그냥 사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해요. 그래서 법적으로 20 입방미터까지는 이런 허가를 안 받아도 됩니다. 그래서 굳이 나이가 들수록 작은 것이 아름답다 그러잖아요. 굳이 클 필요가 없어요. 난방비 더 들어가지, 뭐 청소하려면 더 힘들지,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산 좋고 물 좋고 정자 좋은 곳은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런 곳을 굳이 찾으려고 하지 말고 아무리 악산이라도 거기 내가 거주하면 좋은 곳이 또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나 이제 꼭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우리 풍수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배산 임수가 되면 더 좋겠다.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있으면은 그게 정신건강에도 좋고, 그 다음에 요즘 뭐 황사 같은 게 피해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항상 햇볕이 들어오는 곳에 있어야 좋습니다. 건강에. 우리 보면은 뭐 예전에 막다른 골목에 집이 산 이유가, 집값이 산 이유가 거기는 뭐 이렇게 기운이 잘 이렇게 돌지를 않잖아요. 그리고 북향집, 서향집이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집값이 싼 이유가 또 해가 잘 들지 않고요. 그래서 좋은 곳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해가 잘 들고, 그 다음에 예전에는 뭐 이렇게 온폭 이렇게 파져 가지고 새둥지처럼 이렇게 생긴 곳을 좋은 곳이라 했는데, 요즘은 제 생각은 달라요. 이런 조망이 좋아야 된다. 이렇게 약간 터가 들어 얹혀 가지고 있는 곳이면 더 좋겠다. 앞에 이렇게 툭 트여야 돼요. 그래서 이 조망이라 할 때 한자가 1억 조자에 이제 눈으로, 1억 개의 눈으로 한 번에 쫙 바라다 본다는 이런 뜻이잖아요. 한눈에 이게 앞에 이 경치가 쫙 들어오는 곳이면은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죠. 그리고 모든 내가 이제 자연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잘 못 들어와요. 왜 그러느냐면은 이것은 뭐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. 좋은 것을 얻으려고 하면은, 좋은 것 하나를 얻으려고 하면은 반드시 나머지 안 좋은 것들에 대한 그것보다 못한 것들이 대가 지불이 돼야 돼요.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더 많은 것을 이렇게 내려놓고도 산에 들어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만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진정한 출세가 뭐겠습니까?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끌고 좋은 직위에 있는 게 그게 저는 출세라고 생각지 않습니다. 진정한 출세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가 마음대로 하면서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이렇게 사는 것이 진정한 출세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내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야 되고 또 누구 때문에 해야 된다면은 그게 우리가 뜬장 안에서 갇혀서 사는 그런 동물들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? 열심히 일한 당신, 이제는 다 내려놓으십시오. 안 죽습니다. 사람이 그걸 내려놓으면 죽을 것 같거든요. 특히 이런 포유류들은, 사람도 포유류의 일종이겠지만은 그런 어떤 두려움을 많이 느껴요.
아, 내가 이 직장을 내려놓으면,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것을 내려놓으면 나는 뭘 먹고 살지? 먹고 살 일 많습니다. 여기에 요즘 시골에 어디 밭에 나가면은 농사일 하루만 거들어 주면은 한 15만 원씩 주거든요. 뭐 한 2, 3일만 일하면은 한 달 여기 와서 농사 안 짓고 일 안 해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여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, 그런 생각이 들 때에 과감히 내려놓을 때 우리가 또 다른 그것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가 있거든요. 우리가 뭐 서민갑부라든지 이런 거 볼 때 그런 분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? 물론 자연은 아니었지만은 내 환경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다른 선택을 했지만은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지나고 보니까 참 잘한 선택이 됐고 인생의 대박이 된 그런 경우를 우리 많이 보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다음에 이 자연인을 할 때 내 자세가 중요합니다. 산에 들어와서 어떤 분들은 수천만 원씩 돈을 들이고 뭐 5천만 원 들었네, 6천만 원 들었네 이렇게 하시는데요. 그렇게 하실 것 같으면 밑에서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것 하고 이렇게 사시는 게 더 좋아요. 산에 들어와서 사실 때에는 저는 그래요. 기본적으로 저는 돈을 주고 뭔가를 사지 않습니다. 길 가다가 죽거나 뭐 고물상 가서 이렇게 헌 것을 구해와서 고쳐 쓰거나 뭐 또 아는 지인한테 얻어 쓰거나 이렇게 내가 뭐든지 재활용을 하려고 저는 마음을 먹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죄 같아요. 죄. 제가 느낄 때는 이 자연에 대한 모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산에 사시고자 하실 때는 가급적 적은 평수에, 그리고 뒤쪽에는 산이 있고 앞쪽에는 물이 있고 약간 땅이 들어져 있는 곳에, 조망이 좋은 곳에, 뭐 하루 종일 우리가 눈만 뜨면 보는 곳이 앞에 이래 아파트가 쫙 가려지가 있는 그런 곳에 사는 사람하고 앞에 이렇게 쭉 시야가 이렇게 펼쳐진 곳에 이렇게 사는 분하고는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때는 건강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산에서 특별히 잘 먹는 게 없거든요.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체중이 52kg였는데 지금은 제가 완전히 정상으로 다 됐어요. 새까맣던 얼굴이 이제는 정상적인 얼굴빛이 이렇게 된 것은 제가 뭐 특별히 잘 먹고 한 거는 없는데 여기 뭐 혼자 뭐 얼마나 잘 먹겠어요. 그런데 이 신선한 공기와 매일 보는 이런 숲과 나무들과 호수와 이런 아름다운 이런 경치를 볼 때 자연과 이렇게 내가 자연 속에서 동화되어 살아갈 때 저도 모르게 절로 절로 건강이 좋아지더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방송 분량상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계절의 봄은 기다리면 오지만 내 인생의 봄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습니다. 내 인생의 봄은 내가 만들어야 된다는 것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꼭 용기 내시고 여러분의 삶이 더 풍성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